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소통합시다.
아, 앵두 언니, 나 요즘 구독자 안 늘고 떡락해.
아, 그래? 힘들겠네. 근데 그거는 앞으로 너가 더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.
뭐? 언니 왜 이렇게 위로받고 싶은 사람한테 팩트 폭력해? 진짜 인성 봐. 인간 말종임.
물론 위로 받고 싶겠지. 근데 여기서 내가 조언을 하려면 어느 정도 이성적으로 말해야 되지 않을까? 그리고 너가 충분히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.
상처 입히지 말라고. 언니 사이코패스 같다.
갑자기 네 말빨 딸리니까 사이코패스 운운하면서 발악하는 거 너무 웃겨. 아까부터 인간 말종이니 뭐니 하는데 이게 더 나한테 상처되는 말 아닌가? 지금 제일 심한 말 하는 애가 누군데?
언니가 진짜 사이코패스니까 그렇지. 왜 이렇게 직설적이야?
나도 너가 진짜로 노력하면 되니까 노력하라고 말한 거잖아. 이게 그렇게 무례한 일인가? 너도 지금 싸패니 뭐니 나한테 팩트 폭력을 넘어서 막말하잖아.
그래도 언니는 되고 난 돼.
그렇게 자기 맘대로 살고 싶으면 그냥 사회생활 하지 말고 혼자 살아. 제발 나는 상처 안 받는 줄 알아? 나도 너랑 똑같은 사람이야. 괜히 타인한테 피해주지 말고 반박이세요. 아는 척 오 년 압수.
앵두님 안녕하세요. 저 앵두님이랑 반모하고 싶어요.
어? 레드야, 우리 이미 반모잖아. 뭔 소리야.
아, 그래? 근데 내가 니한테 어디서 반모 걸었더라?
아, 너가 어제 댓글로 반모하자고 했잖아. 근데 내가 그 댓글을 실수로 삭제했어. 이야, 나 거짓말 내가 생각해도 잘하는 듯.
음, 내가 그랬다고? 일단 알겠어.
앵두님 안녕하세요? 태양아, 우리 반모인데 왜 존댓말해? 서운하당. 오잉? 혹시 언제 반모했죠? 너가 오늘 아침에 내 영상에 댓글로 반모 걸었잖아. 그걸 까먹어? 유유. 오늘 아침에 저 유튜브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. 저희 부모님이 막아놔서. 어? 아, 헷갈렸나 보다. 태양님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, 앵두님. 오랜만이에요.
다람쥐야, 우리 반모잖아. 왜 다들 존댓말 하지? 단체로 몰카하나.
반모? 아, 혹시 전니기 바다야?
반모인 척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하자. 응, 내 전닉 바다야.
아, 미안한데 소통 안 해서 반박이세요.
아, 뭐야. 왜 되는 게 없어? 아, 냉.
앵두야, 나 오늘 시험 결과 나왔는데 삼 점 나왔어.
아, 그래. 괜찮아. 다음엔 더 잘하겠지 뭐.
잠시만, 이거 너 때문이지 않나?
엥? 그게 왜 나 때문이야?
너가 저번 주에 나보고 놀자고 했잖아.
그게 왜 내 잘못이야. 나는 너 보고 강요한 적 없고 싫으면 거절하라고 했음.
어쨌든 네가 나보고 놀자고 했잖아. 네가 애초에 안 그랬으면 난 서울대 싹 가능했을 텐데.
아, 너가 그때 애초에 거절했으면 됐잖아. 뒤늦게 시험 망치고 와서 남 탓하는 거니? 수락하고 같이 띵까띵까 논 건 너잖아. 그렇게 남 탓하지 마. 네가 공부 안 해서 그런 거고 서울대는 무슨?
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라고? 말도 안 돼.
말 돼. 그리고 너가 맨날 나랑 논 것도 아니고 딱 한 시간 논 건데 삼 점이면 나랑 놀아서 시험 망친 게 아니라 딱 봐도 네가 공부 안 해서 그런 거임.
아 진짜 말이 안 통하네. 어쨌든 너 때문이야 다. 책임져.
그렇게 남 탓한다고 달라지는 게 있니? 그냥 너만 스트레스 받고 너만 손해야. 그럴 시간에 공부해.
앵두야, 안녕. 나 삐킹이야.
어, 삐킹 언니 hi?
오늘 학교에서 수학 너무 어려웠어. 수학 안 할래.
열여덟 살 맞나? 열여덟 살이 저런 맞춤법도 틀려? 떠보자. 아, 근데 언니 학교에서 수학 뭐 배워? 그리고 아니 아니라 아니야.
아, 그래. 수학은 분수 배우는데 힘들어.
분수는 초이 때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. 언니 진짜 미안한데 고이 맞아? 분수는 초이 때 배우는데.
어? 아, 헷갈렸나 보다. 나 분수 안 배우고 일, 이, 삼, 사, 오 곱하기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 거 해.
삐킹아, 니 고이 아닌 거 다 아니까 구라 그만 까라. 딱 봐도 너 초등학생이야. 고딩은 그런 거 안 배워.
아, 레알 고이 맞는데? 왜 언니라고 안 해? 공로나 올릴게.
어, 그래, 올려. 나도 네가 나이 속였다고 공로나 터뜨릴 거니까.
아, 공로나는 안 돼. 사실 나 초이야. 미안해.
난 나이 안 보는데 왜 고등학생이라고 구라쳤니? 그리고 눈만 뜨면 너도 고딩 될 거야. 나도 초이 때가 엊그제 같당.
성숙해 보이고 싶었어. 진짜 미안해. 반박해도 돼.
알겠어. 용서는 해줄게. 근데 우리 예전처럼 친하게 지내는 건 힘들 것 같아. 반박이세요.
앵두야, 오늘 액조 너무 예뻐. 잘 보고 가.
아, 썸띵아, 진짜 미안한데 너 요즘 댓글 남기는 거 보면 기분 좀 구려. 너 반모하기 전이랑 반모 초반에는 글도 정성스럽게 잘 적어줬는데 요즘은 그냥 무편집 잘 어울려, 잘 보고 가 이런 댓글만 남기고 가잖아. 그래서 반박이세요.
뭐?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었던 거였어.
어쩔 수 없는 거라니 변명하지 마. 너 댓글 읽어보면 댓글 남기기 귀찮는데 반모라서 대충 됐다는 거 다 티남. 심지어 이제는 이모티콘 한 개만 남기고 가더라.
아, 응, 응. 솔직히 좀 귀찮았던 건 맞아. 근데 나 말고 다른 사람들 다 그러잖아. 소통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지. 쯧쯧.
너 말고 다른 사람이 다 그런다고 따라서 하면 되니? 요즘 진짜 액괴게 심각하다. 반모해달라고 별짓을 다 해놓고 반모되면 댓글 한 줄 띵 남기고 반합방 열면은 반박되면 울 거라고 하잖아.
아니, 하, 맞아요. 제가 잘못했어요.
네, 용서는 해드릴게요. 아무튼 저랑 반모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던데 제가 성인 돼서 반모 받을 거잖아요. 그때 저랑 반모해놓고 애조 이쁘다, 잘 보고 가 이런 댓글만 달지는 말아주시길.
앵두님, 요즘 편집 많이 힘든가요?
아, 네, 제가 고딩이라서요.
아, 그러면 제 채널에 모버실 나눔 많은데 그거 써주세요.
아, 솜사탕님 정말 죄송한데 저는 제가 편집한 영상만 올리고 싶어서요.
와, 진짜 얼탱이 없네. 그냥 제 거 써줄 것이지. 참 말 많네. 저 영콜 예뻐요.
솜사탕님 제발, 제가 싫어서 싫다고 대답한 건데 얼탱이 없긴 뭐가 없어요? 민주주의 사회에서 제가 거절도 못하나요? 저는 제 스토리와 편방이 좋아요.
제 영상 써주시면 히트칠걸요? 솔직히 님 편방이 저보다 훨씬 구리잖아요. 얼른 제 모버실 나눔 쓰세요. 그래야 저도 유명세를 타죠.
그렇다고 제 영상을 그렇게 까내리면 안 되지요. 유명세 탈라고 이렇게 재촉을 하시는구나. 어쩐지 님 이렇게 징징거린다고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그냥 짜그러져 있으십시오.
와, 말 너무 심하게 하네요. 제가 제 모버실 나눔 써달라고 요구도 못하게 하네. 님 진짜 꼰대 같아요.
네, 저 꼰대 맞아요. 차라리 꼰대 할게요. 님은 지금 말 심하게 한다고 생각 안 하세요? 아까부터 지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시나 본데 엄청 불쾌해요. 물론 요구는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강요하면 당연히 제 기분 더럽죠.
죄송합니다. 제가 강요를 해버렸네요.
사과해주셔서 고맙지만 다신 이런 일 없게끔 해주세요. 실시간 끄겠습니다. 근데 시간이 좀 남았네.